나른한 오후 쏟아지는 잠 때문에 힘드신가요? 혹시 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이 우리의 뇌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궁금하신가요? 놀라운 변화, 지금 바로 함께 알아볼까요? 하루 한 잔 커피가 시니어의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, 정말 놀라운 사실들이 숨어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적당량의 커피 섭취는 만성 질환 위험을 낮추고 인지 능력과 신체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. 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 위험 감소와 알츠하이머 예방 가능성까지 제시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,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오히려 뇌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결론적으로 적절한 섭취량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커피와 함께 물을 충분히 마셔 뇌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오늘부터 커피 한 잔 현명하게 즐기면서 건강을 챙겨보시는 건 어떠세요? 저희 채널을 꾸준히 구독하시고 더욱 다양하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.